닌자터틀 뮤턴트 대소동 요 작품을 봤습니다. 국내에는 닌자 거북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시놉시스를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뉴욕의 하수구로 스며든 미스테리한 녹색 액체 우주로 인해서 아기 거북이 4마리와 청년 쥐 스플린터는 사람과 비슷한 모습의 돌연변이가 된다. 15년 후 10대 청소년이 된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라파엘, 도나텔로는 하수구에 숨어 사는 생활에서 벗어나 인간 세상에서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하고 우연히 만난 학생 기자 에이프릴과 함께 도시를 위협하는 슈퍼플라이와 그 일당을 물리치면서 뉴욕의 히어로가 되어 당당하게 세상에 나갈 수 있을 거라는 꿈을 꾸는데, 인간들을 모두 돌연변이로 만들겠다는 슈퍼플라이의 음모와 위험에 빠진 뉴욕, teenager 히어로로 다시 태어난 닌자 터틀 형제들의 street 액션 어드벤처가 펼쳐진다라는 시놉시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파임님이 돌연변이 닌자 거북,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라고 하는데 저랑 같은 세대들은 저 멜로디 다들 아실 겁니다.
돌연변이 닌자거북, 돌연변이 닌자거북, 돌연변이 닌자거북, 무적의 용사들 나가신다!
추억의 돌연변이 닌자거북 기억하시죠? 이거를 극장에서 봤는데 전체 관람가이기도 하고요. 애들 3D 애니메이션처럼 마케팅이 됐는데 제가 이 작품을 다 보고 나서 느꼈던 거는 애들이 보기에는 좀 그렇다. 오히려 이 닌자 거북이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이 좀 더 만끽할 수 있는 작품인 것 같기도 하고요. 끊임없이 대사 개그가 나오거든요. 왜 그 미국 스타일 대사 개그들 있잖아요. 다른 작품들 언급을 한다든가 유명인들 언급을 한다든가 이런 식의 그 대사 개그들이 끊임없이 나와요. 거기에서 언급되는 것들이 이 닌자 거북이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대사에서 묘사가 돼요. 한 가지 단편적인 예를 들자면은 아키라가 언급이 되거든요. 근데 애들이 아키라를 어떻게 알아? <laughs> 그거를 애들이 봤을 때 그 대사를 보고 뭘 느낄 수가 있겠어요? 그냥 지나가는 대사로 그냥 보고 마는 거지. 되게 재미있는 게 전반적으로 동양 문화권에 대한 리스펙이 가득 담겨 있는데요. 어떤 것들은 대사로 언급되기도 하고요. 어떤 것들은 그 영화상에 나오는 소품으로 등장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것들은 동양 작품의 장면 자체가 이 닌자 터틀이라는 작품 안에서 오마주로 쓰여가지고 이렇게 연출이 되기도 합니다. 그게 뭔지를 제가 이 작품을 보기 전에 그 먼저 보고 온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를 제가 봐버려가지고 이제 모르고 봤으면은 더 깜짝 놀랐을 것 같은? 근데 알고 보니까 아, 이 장면이 드디어 나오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봤고, 그래서 그거는 제가 굳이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마주와 패러디 뭐 이런 것들이 가득한 작품이니까요. 그런 요소들 찾는 재미를 좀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고, 제가 동양 문화권이라고 했잖아요. 대한민국의 문화에 대한 언급들이 꽤 자주 나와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더빙으로 봤으면은 제가 의심을 했을 거예요. 아, 더빙 과정에서 그냥 의역을 저렇게 했구나 이렇게 의심을 했을 텐데 원어로 봤잖아요. 그 자막과 그 영어 대사가 다 들리는데 우리 한국 문화에 대해서 언급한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제가 이 작품을 보는 내내 느꼈던 감정은 너무 즐겁다라는 감정을 느꼈어요. 지금 제작이 된 거다 보니까 얘들 이제 스마트폰도 쓰고 SNS도 하고 현대시대의 10대들이 할 법한 재밌고 재치있는 행동들을 막 하는 이런 사랑스러운 그 10대 닌자 거북이들을 보는 그 재미에 보는 내내 너무 행복하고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닌자 거북이에 대한 추억이 없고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해도가 없고 대사 속에서 언급되는 수많은 작품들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를 즐길 수 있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뭐가 나오고 어떤 게 오마주가 됐고 이런 걸 뭐 일일이 미주알 고주알 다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이거 보실 분들은 직접 찾으면서 저처럼 이렇게 발견하는 재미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닌자 거북이에 대한 추억이 있는 분들, 재페니메이션 내가 좀 봤다 하는 분들, 아니면 옛날 홍콩 영화 좀 봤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꼭 보셔라. 이 극장에서도 볼 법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강추하는 작품이니까요. 상영관 수를 보니까 점점 점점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실 생각이 있는 분들은 당장 내일이라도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